지금 여러분들께서 보는 이 지도, 앞으로 심각한 인구 소멸 위기를 겪을 가능성이 높은 곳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충남 중부와 남부 지역에 몰려 있죠. 정부가 전국 89곳 인구 감소 지역을 지정했는데 충남 15개 시군 가운데 9곳이 처음으로 지정됐습니다. 이들 지역에 예산을 우선 투입하고 공모사업에도 각종 혜택을 좀 주겠다는 건데, 기대감도 있지만 빠진 곳들은 왜 우리만 빠졌냐며 추가 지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서울방송센터 김성민 기자입니다.
1960년대만 해도 인구 10만 6천 명에 이르던 청양군은 지난해 3만 1,500명, 3분의 1로 급감했습니다. 둘째만 낳아도 1,000만 원, 출산 장려금을 최대 3천만 원까지 지원하지만 고령화 비율이 전체 인구의 35%를 넘어 충남 평균 2배에 이르는 인구 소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처럼 청양군을 비롯해 부여군과 금산군, 서천군과 예산군, 태안군 외에 공주시와 논산시, 보령시 같은 시 지역까지 충남도 내 9개 시군이 인구 감소 지역으로 처음 지정됐습니다. 전국적으로 89곳에 이르는 이들 인구 감소 지역에는 내년부터 신설되는 매년 1조 원 규모의 지방소멸 대응기금이 앞으로 10년간 지원됩니다. 또 2조 5,600억 원의 국고보조 사업을 활용해 지자체가 주도하는 인구 활력 증진 사업이 펼쳐집니다. 중앙정부가 주도하는 과거와는 달리 교육과 정주 여건 개선, 일자리 창출 등 자치단체가 사업의 방향을 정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치단체가 인구 활력 계획을 수립하면 정부는 재원과 특례, 컨설팅 등 종합적 지원을 통해 지역별 정책 시행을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남도는 연말에 지역소멸 담당 부서를 만들어 대응할 방침인데 기초단체끼리 또는 광역과 기초단체의 공동협력 사업이 가능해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지원이 확대되는 건 환영하지만 전국에 89개나 되는 데다 충남만 해도 9곳이 포함돼 지원 효과가 분산될 거란 우려를 제기합니다.
인구 감소 지역이 몇 개가 없으면 문제가 되는데 지금 굉장히 많잖아요. 공모사업 할 때 우선순위를 주겠다고 해도 너무 많아서 그게 실효성이 있는지.
특히 홍성군은 도내 군 지역에서 유일하게 빠져 반발과 함께 추가 지정을 요구하고 있는데 내포 신도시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예산 지원이 뒤따르는 만큼 시군마다 민감한 반응인데 수도권 규제 완화 철폐 등 근본 대책 없이는 형식적일 거란 지적도 나옵니다. TJB 김성민입니다.